또 하나의 적폐야당 하나 있습니다. 국민의당 당대표실에 벽에다가 혹시 보셨어요 그거?
아직 좀 못 봤, 사진 못 봤는데 상상만 해도 너무 웃긴 거예요.
잠깐만요 좀. 자, 리드 좀 합시다 좀. 당대표실 벽에다가 국민의당이 회초리를 걸어놨, 회초리 그림하고 뭐라 뭐라 문구를 써놨어요.
국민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근데 이게 회초리로 때려달라는 건지 국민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때린다는 건지 <laughs> 헷갈리더라고요.
아이고, 국민들 오세요. 안철수가 때려드립니다.
국민의당이 이 회초리도 이 대나무 회초리예요. 마디가 4개짜리인데, 어우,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정말 아프겠네요.
정말 풀릴 때까지 맞겠다는 각오로 했으면 회초리가 아니라 몽둥이를 넣었어야죠. <laughs>
정말 때려드리고 싶네요, 진짜.
이게 이 그림이 걸려있는 거를 보니까 나는 그게 생각나요. 야, 이 새누리당이 쓰던 전술을 전법을 그대로 갖다가 100% 베껴서 쓰는구나, 이 사람들. 확실히 뭔가 있다. 새누리당이 어떤 위기에 처하면 반드시 뒤에다 그림으로 정치를 했잖아요. 그런 것을 완전히 베끼는 것 같아요.
뭐 그건 이제 뭐 정치권에서도 트렌드라는 게 있고 이유가 딱 하나 있죠. 언론들이 뭐 최고위원회나 이런 거 하면 중앙을 잡잖아요, 보통은. 그러면 그 뒤에 있는 메시지로 일종의 PPL 광고 같은 거예요.
예, 예.
야구장에도 보면은 타자와 투수가 같이 겨루는 그 화면 안에 뒤에 광고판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국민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이제 회초리로 때려달라 이런 건데 이게 정말 가식적이라는 거야.
진짜 회초리를 좀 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때려, 진짜 때리게.
예, 진짜 방문해서 좀 열심히 땀이 날 때까지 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
자, 그러면 안철수 대표가 공식적인 일정이 있을 때 있잖아요.
예.
그 일정 알아내가지고 회초리 들고 가서 때려도 폭행 이런 걸로 신고하기 없기.
예. 약속해줘.
어디 싸가지 없이. <laughs>
그 최재성 위원장 나와서 그 인터뷰하는 걸 들어보면 선거에 대패하거나 그래가지고 지도부가 왕창 물러나고 거기에 비대위원회를 만들고 꼭 비대위원회에 강력한 힘을 가진 혁신위원회를 만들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사실 진짜로 혁신을 하는 게 아니고 국민들한테 우리 이렇게 반성하고 있어요라고 showing을 한번 보여주잖아. 근데 더불어민주당은 대선에도 이겼고 뭔가 잘 나가고 있지만 더 잘 나가기 위해서 정당발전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소위 혁신을 하는 그걸 하겠다는 건데, 이게 혁신을 위한 어떤 동력이 사실 떨어지는 건 사실이라 좀 더 힘들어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예.
잘 나가고 있는데 안 먹히는 거야, 말이 씨가.
음.
야, 적당히 하자, 잘 나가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겠지만 이 사람들은 지금 그런 거잖아요.
음.
제대로 된 반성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잘 봅시다. 안철수가 대선 후보가 되고 나서 문준용 조작 사건 났었잖아요. 대선이 끝나고 나서 박주선 비대위원장 찾아러 갔는데 도대체 뭘 혁신했는지 전혀 감도 없는 상태에서 뜬금없이 안철수가 당대표 출마하고 있다고 해서 일단 당이 한번 출렁했잖아.
음.
당신 너무 무렴치하다 이런 거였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그 사이에 안철수가 무슨 국회에서 당시 김이수 소장 부결시키고 이럴 때 자기한테 무슨 국회 결정권이 있는 것처럼 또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요소 요소마다 사실 문재인 정부에 대한 어마어마한 막말을 퍼부으면서 존재감만 과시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비문 느낌이란 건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 그러니까 문재인 대표 시절에 또는 그러니까 18대 대선 후보로서의 문재인 비문들 입장에서는 뭔가 좀 잘못할 것 같은 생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못하는 측면으로 자기가 보이는 거를 국민을 대변해주면 자기의 존재감도 커지고 국민들 박수를 받을 줄 알았단 말이에요.
네.
근데 최근에 가장 최악으로 나오고 있죠. 4.5% 정도 나와요. 당 지지율이.
예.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더 이상 밑바닥으로 빠질 수 없는 안철수 쪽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궁여지책이라고 보는 거죠. 이제 와서 회초리로 때려달라 그러는 거예요.
너무 처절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푸나님 말씀처럼 첫 단추부터 잘못된 거죠. 이 대선 패배에 책임을 져야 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수습하겠다고 나서가지고 지금까지 끌고 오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회초리를 들어서 때려주십시오라고 할 말 정도는 안철수가 대표 시작할 때쯤 뭐 한다거나 이런 시기가 있는 건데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폐악질은 다 해놓고 지지율이 밑바닥을 기니까 이제서야 회초리로 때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안철수 대표가 학생이나 이제 살아오면서 회초리로 이제 종아리에 피가 날 때까지 맞아본 경험이 없나 봐요. 그러니까 저렇게 때려달라는 말을 쉽게 하죠.
그렇죠.
맞아본 사람은 절대 저런 말 쉽게 못 하거든요.
맞다, 맞다.
그러면 안 맞으려고 노력하지 저런 말 못하고요.
예.
국민의당에서는 이게 뭐 사랑의 매라고 해서 이게 국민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때려주십시오라는 이미지가 아니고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은 그냥 소통하겠다. 이 정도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걸 주도하고 있는 사람이 이것도 이벤트인데 박인준 전 화이트 커뮤니케이션 대표라고 하는 사람, 새누리당의 그 당시에 이름이 이제 기억도 안 난다 그만뒀지. 그 빨간 색깔 막 도용했던 바로 에이스 침대.
네.
아, 이름 생각 안 나네요. 애청자 여러분 댓글. <laughs> 근데 이 사람을 이제 영입을 해가지고 지금 이 이벤트를 하는 건데 지금 회초리가 끝이 아니고요. 떼수건, 효자손 이런 걸로. <laughs> 효자손은 알겠죠? 무슨 의미일지.
효자손도 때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그걸로 맞았는데.
예.
효자손이 두 가지 정도죠. 하나는 가려운 데 긁어주고 뒤집으면 맞는 거고.
떼수건은 뭘까요? 근데 어떤 그 카피를 집어넣을까?
떼수건으로 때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물에 적셔가지고 때리면 아파요.
적폐의 때를 밀어내겠다.
예.
나름대로 자기들의 그 생각은, 마인드는.
적폐는 아닐 것 같고 용어는 그렇게 안 쓸 거야. 자기들 적폐니까. 자기를 밀어내면 안 되지.
이 사람들이 하는 말 있잖아요. <laughs> 이 사람들이 쓰는 용어 있잖아요. 신적폐라는 말을 만들어내서 쓰잖아요. 자유한국당하고 같이. 그거를 할 것 같기도 하고.
자, 맞춰봐요. 자, 이걸로 맞추는 걸로 하면 이제 이 방송을 끝낼게요.
어떤 거요?
떼수건에는 어떤 카피를 쓸 것인가?
떼수건.
애청자 여러분, 같이 참여하십시오.
구정치를 떼수건으로 밀어내고 새정치를 앞당기자.
아, 좋은데? 묵은 때 벗겨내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그렇죠. 네. 아, 근데 새정치가 아직도 맥힐라나?
시기도 시기지만 예를 들면 좀 보수적 느낌이 나는 국민의당이 이제서야 이런 걸 걸면은 이게 묵직하게 느껴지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 뭔가 친근하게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 약간 너무 언밸런스한 느낌 안 나요? 떼수건 걸고 회초리 걸고 효자손 걸고.
저는 개인적으로 안철수, 김동철 두 사람을 이렇게 국회에서 일하는 거를 직접 봤기 때문에 너무 가식적이라는 게 느껴져서 싫어요.
그렇죠. 예.
그런 모습들이.
떼수건 생각났습니다. 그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피가 한선교가 출마를 하면서 광기 어린 1인 독재 홍준표의 사당화를 막겠다. 왜 그러냐면 한선교가 기억들 나시겠지만요. 친박 부류에서 저번에 정우택이 출마하던 바로 그 원내대표 선거 때 친박들로부터 완전히 배제당해가지고 꼴찌 났어요. 출마자들 중에.
그러니까 자기 입으로 나는 이제 밀박이다.
밀려난,
밀려난 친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친박이라는 세력 자체가 존재한다는 걸 정말 딱 확실하게 증언을 했잖아요, 이번에. 사실 언론이 단순히 이름 붙인 게 아니라 자기들 스스로도 인정하는 그런 일정 세력이 있다는 거죠.
한선교 의원은 당내 기반이 약한 홍 대표는 이미 바른정당에서 돌아온 복당파와의 손익 계산이 끝난 듯하다. 사무총장을 비롯한 주요 당직은 물론 수석 대변인까지도 복당파로 채웠다. 원내대표마저 복당파로 내세워 활용 점정을 찍으려고 한다. 그가 부인하려 해도 감출 수 없는 홍 대표의 사당화다.
지금 그 홍준표가 임명한 사람이 홍문표 사무총장, 장제원 수석 대변인 이렇게 올렸는데 지금 김성태마저도 사실은 김무성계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말을 듣고 빡친 사람이 하나 나온 거죠. 바로 장제원입니다.
장제원이 나 안 할래?
재밌는 당이에요. 지금 그 장제원이 물러났다는 또 이야기는 없네.
그러니까 장제원은 말은 나 안 해 하고 때려 치우겠다고 말은 했는데 뭔가 액션은 안 한 것 같아요. 말만 한 것 같아요.
아니 뭐 페북에 그렇게 썼어요. 오늘부로 수석 대변인직을 사퇴합니다.
사표 안 받아주면 그냥 하겠다는 건데 이게 공갈이잖아요. 공갈이고 홍준표가 바퀴벌레를 이야기하고 암덩어리를 이야기하고 뭐 그랬다고.
고름이란 말도 있어.
아, 고름.
짜내야 된다고.
다 친박에 대한 표현들이 이게.
<laughs>
아, 세상에. 그런데 바퀴벌레는 좀 음식 쓰레기 많고 그런 데서 살잖아요.
<laughs> 그치? 설명 안 해도 다 알거든?
네. 그래서 우리가 청소를 잘하면 깨끗하게 청결하게 하면 바퀴가 없어요.
이게 바퀴벌레에 대한 모욕인 것 같아요. 바퀴벌레 당사자들은 얼마나 깨끗한 아이들인데요. 목욕도 자주 하고 우리가 싫어하는 걸로 목욕을 해서 그렇지 목욕도 자주 하고 굉장히 청결한 아이들인데 이런 자유한국당 지금 분위기에 바퀴벌레를 대입하는 거는 바퀴벌레에 대한 모욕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말이 세지지 않으면 언론에 안 나와요. 존재감이 사라진다고. 그 말을 계속 세게 하면서 내가 보기엔 한선교는 약간 좀 너무 얍삽해. 한선교 자체.
그게 어느 순간 그렇게 딱 사람이 선을 넘어간 것 같아요.
예.
중후했던 그 모습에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 선을 넘어가 버린
전혀 없죠, 그런 거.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홍문종 친박, 극친박, 다음에 이주영, 범친박, 그리고 사실 이제는 친홍이 됐지.
느낌.
친홍이라고 부르는 것도 맞아요. 김무성계라고는 하지만 김성태, 여기에다가 자기 존재감을 과시를 해야 되니까 말이 세게 나갔잖아요.
예.
지금 홍준표 막 비난하니까 거기 이제 불꽃이 이제 장제원으로 튄 거고, 장제원도 좀 복당한 이후에 대변인 논평 이런 것들이 엄청 셌잖아요.
예.
파파이스 나온 새끼가 맞나? 이런 느낌 들 정도. 자기 입장에서는 뭔가 좀 당을 위해서 열심히 이제 막 개빡치는 말투로 막 막말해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한선교 같은 자가 자기를 밟고 넘어가려고 하는 상황에 좀 약간 빡친 것 같고요. 그런데 그 다음에 그 한선교에 대한 홍준표의 답입니다.
박근혜 사당화 7년 동안 아무런 말도 못하더니만 홍준표 5개월을 사당화 운운하는 사람들을 보니 참으로 가관이다. 당이 수렁에 빠질 때는 숨어있다가 수렁에서 건져내니 이제서 나타나 원내대표를 출마하면서 당대표를 욕하면 의원들로부터 표를 얻을 수 있겠느냐.
야, 이거 논리정연하게 잘 맞는 말이네.
아니, 홍준표가 이런 전투력은 정말 강한 사람 같아요. 저런 말이 나오면 뭘로 대처해야지 하는 상당히 압도적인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홍준표 혼자 싸우는 느낌이거든.
예.
그렇죠. 예.
근데 홍준표가 그걸 다 이겨내. 야, 꼴통은 정말 꼴통이다 진짜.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제가 아재가 된 기분이 들었어요. 정치 관련 뉴스를 보면서 혼자서 실실실 웃고 있는 거예요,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이 상황이 진짜 말 글자 그대로 엉망진창이잖아요. <laughs> 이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 홍준표 대표의 그 대응뿐만 아니라 지금 각 앞에 이야기했던 뭐 장제원 의원도 그렇고 뭐 이주영 의원도 그렇고 이 그 김성태 의원도 또 각자 또 따로 라디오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또 헛소리를 삑삑하고 다니잖아요. 완전 엉망진창인 거예요. 지금 완전히 이 당과 국회를 분리하자. 이 국민의당하고 비슷한 분위기로 가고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는 나눠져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는 거 보면은 아까 우리가 정신 똑바로 박힌 사람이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한 말에 똑같이 문재인 정부의 입장에서 말을 바꿔보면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박근혜 국가 사유화 7년 동안 아무런 말도 못하더니 문재인 6개월을 사유화, 정치 보복 운운하는 사람들을 보니 참으로 가관이다. 나라가 수렁에 빠질 때는 숨어 있다가 수렁에서 건져내니 이제서 나타나 욕을 하면 의원들로부터 표를 얻을 수 있겠느냐.
오.
어우, 센스쟁이.
오.
그래서 저는 이 홍준표의 이 글을 보면서 느낀 게 그거예요. 아, 나 앞으로 이제 홍준표 응원해야지. 자유한국당의 홍준표는 내 마음이 간다. 일당백으로 싸우니까 응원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EJ 전법인데, 근데 사실 홍준표를 키우면 안 돼요, 또. 홍준표가 자유한국당을 완전히 장악하면 훨씬 힘은 커집니다. 친박들이라도 홍준표를 물고 뜯어줘야 총구가 이쪽으로 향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사람도 질량 불변의 법칙이 있잖아요. 당이 너무 평화로우면 홍준표의 그 막말은 문재인 정부를 향하게 돼 있어. 지들끼리 싸우게 냅둬야지.
아니, 그래도 총량 불변의 법칙처럼 그 또라이 총량의 법칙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홍준표가 사라지면 홍준표 같은 또라이가 또 생기게 돼 있는 거죠.
저는 홍준표를 열심히 응원해서 홍준표한테 모든 자유한국당의 권력이 집중되게 친박에 완전히 소멸되게 만드는 다음에 바로 대법원 판결이 나오면 이건 환상이다.
예. 그러면 심재철이 끼어든다니까?
아, 그런가요?
<laughs> 참. 그 막말 퍼레이드에 제가 하이라이트와 핵심이라고 보는데요. 이종혁이라고 홍준표가 내리꽂은 최고인이 하나 있거든요. 이 사람이 한 말이 재밌습니다.
대통령을 지켜야 할 때 납작 엎드려 바퀴벌레 같은 짓을 하는 자들이 있어 바퀴벌레 같다 하고 우파 정당을 망하게 한 암적 존재들이 있어 암덩어리라 하는 대표의 정치적 수사를 막말이라 대드는 분들은 그게 자신들을 겨냥한 것 같아 아프신 모양이다. 총구를 당 살리려 발버둥치는 대표에게 겨누지 말고 나라 망치려 작심한 좌파 정권과 좀 싸워봐라.
<laughs> 코미디를 해라. 개새끼를 개새끼라고 했는데 뭐가 문제냐 이거잖아요.